자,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기도하시면서 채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이 채플의 자리에 나를 불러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또 찬양과 기도 가운데 있게 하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매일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그 말씀 힘입어 오늘 하루를 늘 승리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을 살아갈 용기와 힘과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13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오늘이 11월 30일이네요. 그래서 2022년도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저는 매년 이렇게 새해가 되면 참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왜냐하면 1년이 하루, 이틀, 3일 그렇게 365일까지 간 다음에 366일, 367일, 368일 이렇게 무한대로 계속 가는 게 아니라 365일로 1년 딱 끊고 그리고 새로운 1년과 새로운 365일로 시작할 수 있다는 게 이게 얼마나 저는 감사한지 몰라요. 위로가 되고 지난 한 해 동안 혹시 실수하거나 또 실패했을지라도 새로운 해에 무엇인가 새롭게 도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는 것 같은 거예요. 그렇다면 누구든지 또 한 번의 기회가 주어지는 거고, 누구든 이 기회를 선용하기만 하면 실패자였던 사람도 누구든 성공자가 언제든 또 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오늘은 인생 속에 여러 가지 위기를 만났었지만 주어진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갔던 세 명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세 가지 비밀을 여러분들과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루즈벨트처럼 담대하라는 거예요. 미국의 26대 대통령이면서 42세 미국의 대통령이 된 최연소 대통령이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시어도어 루즈벨트 대통령은 어렸을 때 몸도 아주 허약했고 시력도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신체적인 악조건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권투선수 생활도 하고요, 레슬링도 하고 사냥꾼, 등산가, 탐험가 이면서 또 역사학자였고 글을 쓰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26살이 되던 해에 그의 인생 속에 갑작스러운 비극이 찾아온 거예요.
48세밖에 안 되던 그의 어머니가 갑자기 죽음을 맞게 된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가 죽은 바로 그 집에서 10시간 뒤에 22세의 아내가 첫 아이를 출산하게 됐는데, 이 첫 아이를 출산하다가 22살의 아내가 죽게 됐습니다. 너무 충격이 컸던 루즈벨트는 그 일기장에 십자가를 하나 그려놓고 나의 삶으로부터 빛이 사라졌다. 나의 인생 속에 더 이상 희망이 없다라는 그런 의미겠죠. 그걸 쓰고 뉴욕을 떠나서 서부의 그 목장에서 수렵 생활을 하면서 살았다고 합니다. 너무 마음이 힘드니까 모든 걸 다 그냥 떨쳐버리고 다 잊고 살려고 아마 그렇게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더 외로움이 깊어지고 절망이 깊어질 때는 톨스토이의 신앙적인 소설을 읽으면서 마음을 추스리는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 후에 그 아픔을 딛고 다시 뉴욕으로 돌아와서 정계에 입문하게 되죠. 그리고 미국의 최연소 대통령이라는 타이틀까지 얻게 된 겁니다. 그가 우리에게 이런 말을 남겼어요. 실패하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성공해 보려고 노력도 하지 않는 것은 실패보다 더 치욕스러운 것입니다. 아마도 그가 이런 마음을 계속 되새겼기 때문에 그에게 이런 명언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우리의 인생 속에는 분명 실패도 있고 우리가 무엇인가를 도전한다고 해도 분명 한 번에 성공하지 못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다고 그 실패가 두려워서 도전조차도 하지 않는 것은 가장 치욕스러운 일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담대하십시오. 지금의 이 아픔과 시련은 여러분의 인생의 승리의 과정일 뿐입니다. 자, 그리고 둘째, 김연아처럼 인내하라 라는 거예요. 이 피겨퀸 김연아 선수는 어린 나이에 올림픽 금메달과 11번의 세계 신기록이라는 세계 피겨 역사에 길이 남을 만한 흔적을 남겼죠. 그런데 어떤 글을 보니까 그녀는 야식을요, 한 번도 안 했대요. 단 한 번도 야식을 한 적이 없대요. 몸으로 연기하는 스포츠였으니까 그만큼 자신에 대해서 혹독하게 관리를 하면서 철저하게 자기를 관리했던 거죠. 김연아의 자서전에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어요. 수천 번의 점프로 휘어진 발목, 수만 번의 회전으로 뒤틀린 허리, 꿈을 이루기 위해 얼마나 독하게 나를 단련해 왔는지 보면 마냥 행복할 수만은 없다라고 했어요. 인생 속에서 승리를 경험하기를 원하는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가장 중요한 덕목은 인내라는 겁니다. 인내하지 못한다면 성공의 자격도 없겠죠. 마태복음 24장 13절에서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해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덕목은요, 결국 인내입니다.
인내는 나를 성공으로 이끌어 준다는 거예요. 자, 셋째, 처칠처럼 전진하라는 겁니다. 영국의 42대 총리면서 2차 세계대전 중에 이 나치의 손아귀에서 영국을 구하고 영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 중에 한 사람이고 지금까지도 가장 존경받는 인물인 이 처칠은요, 독실한 크리스찬이기도 했는데 그가 이런 말을 했어요. 위험이 다가왔을 때 도망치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 도리어 위험이 배가 된다. 그러나 결연하게 맞선다면 위험은 반으로 줄어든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도망쳐서는 안 된다. 뒤로 물러가지 말라는 얘기죠. 속담에도 호랑이 무서워 피해 도망간 굴에 사자굴이더라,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이것은 우리가 뒤로 물러갈 때 일반적으로 겪게 되는 일들입니다. 지금 당장 힘들고 어렵고 부담스러우니까 그 자리를 떠나면 그 당장은 그 순간을 모면했으니까 좋을 것 같은데 그 이후에 후회할 만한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에 그 한 번의 어려움만 있고 그 이후에는 아무 일도 없이 평안한 게 우리의 인생이 아닙니다. 그러나 뒤로 물러가지 말고 계속 앞으로 전진하면서 싸우면 그런 사람이 승리와 성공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승리자 앞에 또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죠. 그러나 여러분, 한 번 이겨본 사람은요, 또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루즈벨트처럼 담대하십시오. 김연아처럼 인내하십시오. 그리고 처칠처럼 전진할 때 우리는 승리의 주역이요, 성공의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말씀처럼 오늘도 여러분 앞에 분명 힘든 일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어떻게 해요? 구원을 얻게 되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 앞에 있는 그 장애물 넘어가시고 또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찬양 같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큰 기대를 가지고 시작했는데 그 기대가 우리의 마음의 낙심과 절망으로, 그리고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싶은 그런 순간도 우리가 맞게 됩니다. 그 순간순간마다 이제 그만할까? 이제 다 포기해버릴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오늘 마태복음 24장 말씀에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담대히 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우리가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이 세상에 살아가는 많은 그 믿음의 위인들 중에도 크게 성공했던 사람들을 보면 배울 게 참 많은데, 그들처럼 인내하고 그들처럼 전진하고 그들처럼 그렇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앞에 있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직장과 가정과 학교와 사회 속에서 하나님 정말 예수의 이름 앞세우고 나아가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승리하세요. 우리의 인생에 그 한 번의 어려움만 있고 그 이후에는 아무 일도 없이 평안한 게 우리의 인생이 아닙니다. 그러나 뒤로 물러가지 말고 계속 앞으로 전진하면, 그러면서 싸우면 그런 사람이 승리와 성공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담대함과 인내함과 전진 중에 나에게 가장 필요한 자세는 무엇입니까?